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사랑받기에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며 섬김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사랑받기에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며 섬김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뚝딱뚝딱 뚝딱뚝딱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저벅저벅 저벅저벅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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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뚝딱뚝딱 뚝딱뚝딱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저벅저벅 저벅저벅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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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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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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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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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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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좋으신 하나님, 한 주간도 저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는 우리 아이들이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아이들이 드리는 아름다운 찬양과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섬기는 선생님들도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아이들을 더 사랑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킨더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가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오늘은 태윤이에게 매우 설레는 날이에요. 왜냐하면 유치원에서 태윤이가 꼬마 선생님이 되는 날이거든요. 꼬마 선생님으로서 해야 할 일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맨 앞에 줄을 서서 친구들이 뛰지 않고 걸어갈 수 있도록 안내하는 일이에요. 두 번째는 점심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친구들에게 맛있는 반찬을 나누어 주는 일이에요. 마지막은 선생님을 대신해서 친구들에게 필요한 물건을 나누어 주는 일이에요. 태윤이는 오늘 세 가지 일을 아주 잘 해냈어요. 선생님은 친구들 앞에서 태윤이를 칭찬해 주셨어요. 그리고 멋진 스티커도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 킨더 친구들도 태윤이처럼 맡겨진 일을 열심히 해낸 경험이 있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각자 다른 일을 맡았겠지만 모두 태윤이처럼 맡은 일을 잘 해냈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특별히 맡겨진 일이에요. 그것은 무슨 일일까요? 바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기 원하세요. 또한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로 해요. 예루살렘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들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죠. 심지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잡아서 감옥에 가두기도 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는 괴롭힘을 이기지 못해 먼 곳으로 떠나는 자들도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사울은 누구보다 열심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사울은 교회들을 없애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섰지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더 많이 잡아서 감옥에 가두기 위해 그들을 쫓아 먼 곳까지 다니기도 했어요. 어느 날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사울을 비추었어요. 그 빛이 너무 밝아 사울은 눈을 뜨지 못한 채 땅에 엎드렸어요. 그때 어디선가 소리가 들렸어요. 사울아, 너는 왜 나를 괴롭게 하느냐? 사울은 눈을 감고 땅에 엎드린 채 대답했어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괴롭히는 예수다. 일어나라. 이제 네가 해야 할 일을 알려주겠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더 많은 사람을 잡아 가두기 위해 그들을 쫓던 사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땅에 엎드린 채 벌벌 떨던 사울은 잠시 뒤에 일어나서 눈을 떠보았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며칠이 지나는 동안 사울은 앞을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기도만 하며 지냈어요. 한편 사울이 머물던 마을에는 아나니아라는 예수님의 제자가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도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야, 사울을 찾아가거라. 아나니아는 깜짝 놀랐어요. 사울이 가장 앞장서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힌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 아나니아에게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셨어요. 사울은 온 세상에 나를 전하도록 선택받은 사람이란다. 하나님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앞장서서 괴롭히던 사울을 택하셔서 온 세상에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울을 찾아가신 것이었어요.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울을 찾아가서 그를 위해 기도해 주었어요. 그리고 사울에게 예수님이 자신을 보내셨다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러고 나자 사울은 다시 앞을 볼 수 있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 표시로 세례를 받았어요. 그 뒤로 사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앞장서서 괴롭히던 사울은 누구보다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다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며 예수님이 바로 구원자시라는 복음을 당당하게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사울이 이렇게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사울을 변화시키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사울을 선택하셔서 온 세상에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세우셨어요. 하나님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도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바라세요. 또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 우리를 준비시키세요. 하나님은 여기 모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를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세우셨어요. 우리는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해요. 우리 킨더 친구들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세우신 것을 믿나요? 어? 목소리가 안 들려요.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대답해 보아요. 킨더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세우신 것을 믿나요? 와, 친구들, 그 사실을 늘 기억하세요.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서 외쳐보세요. 하나님은 나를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세우셨음을 알라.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하시고 사울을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세우셨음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킨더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킨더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에 용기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우리가 어디에서나 용감하고 씩씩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